현지 시각으로 다섯 시경인데요. 아침 식사하러 가는 중입니다. 한국 시각으로는 거의 일곱 시쯤 됐겠는데요. 달이 이렇게 보름달이 휘영청 떴습니다. 지금 나무 사이에 달이 가려졌고요. 저기 불빛 있는 곳이 저희 식당이 되겠습니다. 참 경관이 좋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달이 보이고, 그만큼 여기가 그 뭐라 그럴까요? 개발이 덜 돼서 그런지 몰라도 달도 굉장히 환하게 보여요. 지금 나무 사이에 가려서 지금 보이지 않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달이 있는 모습. 네, 달이 보름달이 상당히 크게 보이는데 여기는 호수 주변이고요. 여기가 식당입니다. 와서 식사를 하고 계시죠?